아이돌 출신이니까 저부터 할게요. 네. 따라하시면 돼요. 안녕하세요. 엄마들의 대통령, 신 뷰티 대통령 장민호예요.
네.
우리가 아는 사람일 수도 있고 그리고 모르는 사람일 수도 있습니다.
음. 네.
궁금하시죠?
미치겠네요.
네.
궁금해서. 예.
아이돌을 안 했을 것 같아요.
그럼 뭘 했을 것 같아요?
네. 그냥
네.
저의 아주 적성에 맞는 공부를 하지 않았을까.
죄송하지만 질문을 다시 이해를 하셔야 돼요.
칼로 돌아간다면 아, 아 완전 맞지 않아요?
공부가 맞습니까? 공부 쪽에 취미가 있으셨어요?
딱 봐도.
오, 그래요?
<laughs>
예.
아, 참.
잠 막 자다 몇 번씩 깨고. 그 갱년기래.
그게 호르몬, 호르몬의 변화 때문에 생기는 그런 거죠.
그렇지, 그것.
그러니까.
를 못 하시네, 아예. 너무 안 됐다.
티비를 시청하고 계신 시청자 여러분들 함께 따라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얼굴에 힘을 최대한 빼고 그다음에 금붕어처럼 볼을 요걸 한 삼 분에서 오 분 정도 하고 그 다음에 혼자 있다 생각하시고.
좀 알려주면 우리도 하잖아.
아니 그냥 있지 그냥 뭐 이렇게 이렇게 당겨서 이렇게 응.
어, 어떻게? 어떻게?
아, 누나는, 누나는 팔자주름을 그냥 놔두세요.
이거를 안 쓰는 거를 하라고. 이거는 아유 정말.
그것마저 예쁘니까.
근데 요게
그래도 다리는 들어드렸네요. 다리는 들어드렸어요.
요즘은 안 저렇지?
요즘 큰일 나죠, 지혜 씨.
큰일 나지.
어때요? 지혜 씨는 어떻게 해요?
쫓겨나죠, 나한테.
<laughs> 반대네요, 반대.
반대죠?
<laughs> 아, 자꾸 단답형으로 얘기하면 여기 앞에서 보게 하실 거예요.
그래.
잘해주고 고맙는디.
어?
오, 뭐야, 다른 사람 같은데?
어, 나 소름 끼쳐가지고.
고은 엄마 맞아? 어, 뭐야?
되게 일찍 미국으로 이민 가신 분 같은 느낌 있어요? 한인회장 딸 같은 느낌 좀 있잖아요. 집에 가서 헷갈리셔서 여기만 봐주시면 어떡해요. 이 몸도 마음도 다 회복됐으면 좋겠습니다.
음. 해야 돼요.
정말.
무조건 돼야 됩니다.
네. 왜 이렇게 오늘 화가 잔뜩 나서 들어오세요? 아니, 들어오나 지금 여기.
공손해지는 있었어.
네. 아, 진짜. 두 분, 두 분.
인기 많으실 것 같아.
네.
어,
아니, 왜.
약간 좋아하는
인상이 너무 좋으셔.
잠시만요.
스타일이신가 봐요.
왜, 왜 큰아들한테는 잘생겼다는 말을 안 하고 쌍둥이란 말이에요? 논란 포인트가 두 군데인데요. 네. 일단 그 얼굴로 엄마가 하는 게 놀랍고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엄마가 욕심이 많아요.
우리 엄마는.
엄마가 애 다섯 명을 키우면서 조금 더 시간이 지나서 그때 안 나오시고 지금 나온 게 저는 어쩌면 이 가정이 앞으로 있을 훨씬 더 행복. 왜 그 저기 구십 년대 주니어 같은 잡지 모델
네.
장사 감옥에 갇혀서
양산 형제만 나오면 저도 모르게 손이 이렇게 모아지고, 네, 두꺼비님 보면 공손해지는데
네. 두 손 모아서. 아, 오빠 보면, 두꺼비 오빠 보면.
아, 상황을 봐서, 네.
피하는구나.
아.
많이 하지.
네.
근데 그것도 얘기도 듣다 보면 즐길 때가 오는데.
계속 하시죠, 요즘도. 그래요?
네. 강아지들보다는 남편분이 먼저 말씀해 주셔야 돼요. 근데 동네 나비들 다 몰려들게 생겼어요, 지금.
그래요?
예.
엄마한테 누나야!
누나. 누나.
있어요. 네.
그것도 좋죠.
오직 나만 아는 사람.
오직 나만 아는 사람아. 야, 그 노래 몇 소절로 이미 충분히 감동을 받았습니다. 어쩌다가 이렇게 목소리를 예, 잃으신 거예요?
그러니까.
예, 아우, 저희가 다 너무
세상에.
어.
고맙고 감사합니다.
아니,
아니, 엄마 너무너무 우리가.
아, 더 젊어졌다고 엄마한테 할 수도 있어요. 삐지지 마세요.
동생 같다고 했다고 해서 막
아, 알겠습니다.
동생 같다고 할 수도 있어요.
중간에 나가고 이러면 안 돼요.
네.
방송.
하트가 꿀과 함께 막 뚝뚝 떨어지고 있거든요. 엄마 이렇게 달라진 모습 보니까 어떠세요?
엄마가 이렇게 좋아하시는 모습 보니까.
이제 좀 알려주세요, 제발 좀.
그러니까 난 진짜 너무
그래.
어.
궁금해.
사실 우리 오재구 원장님은요, 저의 또 성대를 봐주시는 선생님이에요.
아, 그래요?
아, 진짜?
저 오늘 깜짝 놀랐어요.
어, 어떻게 하세요?
어머.
네. 아니, 이게 성대
와.
아, 전문이시구나.
전문이시고요.
어머머.
가수, 뭐 뮤지컬 배우, 판소리 하시는 모든 분들이 선생님께 가서 이제 치료를, 문제가 생겼을 때 치료를 받는데, 아, 선생님이 봐주셨구나.
와.
음, 성대 전문.
예. 네네.
예.
궁금하다, 진짜.
그러니까.
노래요.
네. 계속된 실패로 자존감도 떨어지고 많이 음. 힘들어하던 엄마였는데요.
네.
열정을 되찾기 위해 새로운 도전을 하기로 했었습니다.
어휴, 세상에. 이게 어쩜 이렇게 말을 이쁘게 하지?
말도 잘하고.
어. 대단한데, 진짜.
그쵸.
너, 와, 근데 진짜 고생 많이 하셨겠다.
어, 진짜 힘들게 빼셨을 것 같아.
야. 차마, 차마 저는 확인을 못하겠고 너무 궁금하네요. 이게 치아 때문인지 모르겠는데 결벽증이 생겨서 음. 딸들하고도 그 갈등이 굉장히 많았었습니다.
네.
음. 자, 어떻게 변화됐을지 너무 궁금하고 기대됩니다. 자, 엄마랑 밥 좀 제대로 한번 먹어보고 싶다고 해서 신청했었는데요. 음. 사실 우리 모두 그게 가장 궁금하거든요. 요즘은 엄마 식사 잘 하시나요?
네, 요즘은 같이 식사 잘 하고 있고.
어, 그 정도로 변하셨어요?
네.
이야.
저는.
이 변신을 하셨고 어. 그 외에 저 제가 보는 느낌은 여운계 선배님 젊은, 그러니까 배우 완전히 배우의 얼굴.